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신 하나님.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두 개로 나눠지게 되었었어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이 두 나라로 나눠지게 되었는데요. 이 두 나라 모두 결국 멸망하고 말았어요. 먼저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었고요. 몇백 년이 지난 후에는 남유다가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멸망하고 말게 됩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때요, 바벨론 나라가 남유다에 있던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가게 되었어요. 바벨론의 당시 느부갓네살 왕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던 것이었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바벨론에서 수십 년 동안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제 포로로 끌려간 지도 꽤나 오랜 시간이 흐르게 되었어요. 그 시간이 흐를 동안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은 죽게 되고 그 지역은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고레스 왕이 다스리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벌써 그때 칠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아주 낯선 바벨론 땅, 페르시아 땅에 살고 있었던 것이었죠. 어느 날이었어요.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들 너희 나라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로 돌아가도록 하거라. 너희가 믿는 하나님을 위해 무너졌던 그 성전을 다시 세우도록 해. 그러면서 성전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금과 은들, 그리고 느부갓네살이 포로로 끌, 끌고 올 때 빼앗았던 그 모든 물건들을 다시 돌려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다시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던 것이었죠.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끌고 갔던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스룹바벨은 남유다의 여호야긴이라는 왕의 손자이기도 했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요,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요, 그 예루살렘은 오랜만에 돌아, 돌아오게 된 예루살렘은 이전의 모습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부서진 벽돌들만 잔뜩 쌓여있는 아주 황폐한 곳이 되어 있었죠. 이런 상황 속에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하여 우리 하나님을 위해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을 다시 만들어 세웁시다. 성전을 다시 일으켜 세웁시다 라는 이 움직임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무너졌던 성전을 다시 세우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성전이 완성되기까지는요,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중간에 누가 침략해 쳐들어오면 잠시 성전을, 성전 건축을 잠시 멈추게 되었으니까요.
새로운 성전이 완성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하나님의 성전은 다시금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에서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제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자, 이 이야기가 바로 에스라 앞부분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요, 오직 단 한 가지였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기 때문이에요. 자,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다고 했었죠. 너희들 이제 돌아가도 돼. 내가 그 성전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금도 주고 은도 줄 거야. 빼앗았던 물건들 다 돌려줄 거야. 하나님께서요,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니까요, 포로에서 풀려나게 되었고요, 모든 것이 다 해결되었던 거였어요. 참 어떻게 보면 포로로 끌려가기까지 너무나 가슴 아프고 처절한 모습들이 나오는데 정작 포로에서 풀려나는 이야기는요, 어? 뭐지? 너무 허무하기까지 해요. 왜냐? 하나님이 마음을 딱 만지시니까 모든 게 다 해결돼 버렸거든요. 강력한 나라의 왕의 그 마음까지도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그러한 능력을 가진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은 바로 그 하나님께 우리의 걱정, 두려운 마음들 다 맡겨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을 움직여 주세요. 하나님, 상처받은 친구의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부모님의 마음을 만져주세요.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여주셔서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풀려날 수 있게 되었다는 그 이야기, 그 사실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 어려움과 걱정들을 맡겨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유년부 친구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퀴즈 풀어보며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예요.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포로였던 이스라엘에게 어떤 명령을 하게 되었나요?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포로였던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어떤 명령을 하게 되었나요?
두 번째입니다. 이스라엘은 누구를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나요? 또 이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성전이 다시 세워지게 되었죠. 이스라엘은 누구를 중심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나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포로에서 풀려나 다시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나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풀려나서 다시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 무엇 때문이었나요? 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말씀 퀴즈 풀어보며 오늘의 말씀 정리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마음을 움직이셨어요. 그 결과 포로에서 풀려나게 되었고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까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강력했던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의 마음까지도 움직이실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